너무 뚫어져라 쳐다보는 거는 좀 무서울 수 있어요. 그죠? <laughs> 무서울 수 있고, 근데 너무 안 쳐다보는 게 최악이에요. 근데 너무 안 쳐다보는 건 최악입니다.
면접에서 시선 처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면접관님을 계속 봐야 할지, 혹시 너무 뚫어져라 보면 부담스러워 하실까봐 고민도 되는데요. 면접에서의 시선 처리 방법이 궁금합니다.
사실 눈을 마주치는 거는 신뢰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상호 간의 신뢰를 어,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이 면접이라는 거는. 그래서 눈을 바라본다는 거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또 이런 관점도 있는 것 같아요. 이 일을 하다 보면 어느 정도의 자신감이라든지 추진력 이런 것들을 어필해야 되는 이제 순간들이 오잖아요. 그러면 그런 눈빛을 통해 가지고 내가 이 업무에 자신이 있고 사실은 어, 내가 여기에 적격자라는 어떤 자신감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아이 컨택을 사실은 하는 것이 맞는 거죠. 네. 동양 국가에서는 <laughs> 이게 너무 눈을, 상급자의 눈을 너무 자, 이렇게 너무 뚫어져라 보는 거는 또 그게 또 이제 좀 결례다라고 하는 어, 그런 것들도 있어서요. 제 생각에는 눈 바로 밑에를 보는 것도 하나의 스킬로 제가 어, 추천을 드리고 싶고, 눈을 마주치는 거는 약 칠십 퍼센트 선에서 맞춰주시는 것을 저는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너무 뚫어져라 쳐다보는 거는 좀 무서울 수 있어요. 그죠? <laughs> 무서울 수 있고, 근데 너무 안 쳐다보는 게 최악이에요. 근데 너무 안 쳐다보는 건 최악입니다. 그래서 칠십 퍼센트 정도 눈을 마주친다고 생각을 하고 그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어딜 쳐다보냐, 어, 미간을 쳐다보거나 아니면 눈 밑에를 쳐다보거나 하는 여러 가지 네, 부드러운 그런, 어, 스킬을 좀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단아까체가 공식적인 예의 차리는 자리에서의 어떤 스킬이지만은 요체를 이제 가끔 섞어주시는 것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들리고 또 부드럽게 들립니다. 그래서 그러한 컨셉들을 눈빛에도 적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뭐 얘기할 때 뭐 공식적인 자리에서 단아까체 한 칠십 퍼센트 쓰고, 그리고 여러분들 뭐 했어요 뭐 요체로 삼십 퍼센트 채워주시면서 이제 완급을 조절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눈빛도 충분히 어, 부드럽지만 또 공식적으로 그리고 프로페셔널하게 보여질 수 있도록 관리를 해주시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